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전우성입니다. 지금은 삼월 삼일 아침으로 가고 있는 새벽인데요. 이제 오늘은 제가 미국 여행을 떠나는 날인데요. 아, 그래서 아까 짐 싸는 걸 보여드리려 했는데 막 집에서 집 치우는데 막 리모컨 잃어버리고 막 청소하고 빨래하고 집안일 좀 하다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짐을 제가 싸버렸는데요. 그래서 제가 뭘 가져가는지 그거라도 보여드리려고 지금 켰고요. 어차피 오후 비행기여서 좀 늦게 자도 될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저는 경환이를 두고 가지만 저도 미국에서 이 브이로그를 찍고 경환이 한국에서 찍어서 계속 같이 브이로그 낼 수 있도록 어, 해볼게요. 아, 이거는 너무 말이 길어졌고, 아무튼 제가 여행에 가져가는 음, 물품? 물건들, 아무튼 뭘 가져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건 제 백팩이고요. 안에 뭐가 있는지 봅시다. 일단 이거 예방접종 증명서. 어? 오, 저는 주민번호 나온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coughs> 이걸 일단 챙겼고, 그 다음에 이걸 샀어요. 오늘 다이소에 가서 유심카드 어댑터. 이게 미국 유심으로 바꿔 껴야 되기 때문에 제 한국 유심을 보관할 때가 필요할 것 같아서 샀고요. 그리고 핸드폰 케이스, 이제 선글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거 예뻐요. 최근에 샀는데 핸드크림, 비니입니다. 머플러. 그다음 이번 여행에서 중요한 거, 저의 외장하드입니다. 이거에 이제 제 노, 제가 녹음하는 프리셋이나 제가 가서 작업할 만한 비트들을 담아뒀고요. 제가 가서 언제든지 이걸 끼워서 작업할 수 있게. 그래서 저거는, 이거는 뭔가 캐리어에 넣으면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제가 백팩에 보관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제 캐리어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 캐리어거든요.
또 이렇게 덮으면 끝. 아, 근데 뭔가 계속 까먹은 느낌이야. 뭔, 뭔가를. 음, 이걸 다 쌌지만 잠그지 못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계속 뭔가 빼먹은 것 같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거를 계속 생각하느라 잠도 못 자겠고, 어차피 늦게 자도 되긴 하지만, 그리고 제가 이렇게 제 옷장인데요. 많이 빠지긴 했지만 다 가지고 가고 싶긴 해요. 그냥 뭔가 갈 때마다 이사 가는 느낌이야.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만 이런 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지금 제가 크게 말을 못하는 이유가 뒤에 저랑 같이 가는 동생이 자고 있거든요. 그래서 깰까봐 좀 조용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다 챙겼겠죠? 음, 뭔가 까먹은 게 없길 바라며 저는 이제 잠을 일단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환이 없는 우성멍이의 미국 여행 브이로그 시작. 여러분, 저는 일어났고요. 죽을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제 출발하는 날입니다. 짐을 다 쌌고요. 이제 경환이랑 종현이가 저희를 데려다 준다 해서 나가서 기다리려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집한테 인사를 하고요. 가고 있습니다. 저의 여행 브이로그가 이제 아 어제 시작을 했나요? 아무튼 이제 애들을 기다리러 가보겠습니다. Yo yo! 그 너가 앞에 타. 나 경환이랑 찍어야 돼가지고. 프로 유튜버의 자세랄까? Yo yo! 오, 넓네. 일단 실어줘. 나 힘 없어가지고. <laughs> 아, 왜, 왜, 말 실어줘.
어, 존나 무거운데?
그렇지.
우와!
<laughs> 아니야, 지랄하지 말라고.
<laughs> 우와! 야, 그렇게 무거워?
아니야, 지금 오바 존나 해.
진짜 무겁다니까.
어?
가로로 놔야지. 오케이, 됐어.
되나 이거?
어, 바로 말고.
가방도 넣을래.
우성이 형 데려다 주러 오늘 운전기사 하루 운전 매니저 합니다.
매니저 이름이 뭐죠?
로드 매니저로 김종현이라고 합니다. 저번에 까머리 나왔는데 제가 탈색을 해가지고 못 알아보셨어요.
아니, 카메라 각도를 좀 똑바로 들어, 형.
매니저답게 말 좀 말 말 좀 줄이세요. 아, 어떻게 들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럼 나
똑바로
이거를
나 집 가서 혼자 혼자 해야 돼.
자기 얼굴만 얼굴이.
조금 이렇게 좀 세, 세, 세,
내 얼굴만 얼굴이지.
아니 댓글 못 봤나? 이렇게 좀 어? 좀 각도 좀 알려주라고 이렇게 누가.
조명?
진짜? 근데 네가 댓글 왜 보는데 네 채널이야?
어. 아니 다 같이 나오니까.
어디서 얼굴 개작게 나오는. 와, 지금 얘 약간 아, 근데 얘 그거 닮았는데?
와, 내 얼굴 대둔데 이 정도면.
니 그 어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나오는 그
우성이 형 이거 곰팡이라고 자꾸 놀려가지고 이거는 여드름 스팟입니다.
곰팡이.
요새 뾰루지가 나가지고.
아, 여기 저, 여기서 저글링 나오거든요. 저글링. <laughs>
지금 인천국제공항 가는 길.
저글링?
잠시만. 운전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고마워요. 저, 저희는 이제 저희 친구들이, 우리 도모다찌들이 이제 저희를 데려다 주고 있고요. 가는 길에 은행에 들려서
아니, 앵글을 지금
각도 좀 알려주라고 이렇게 누가.
이렇게.
응. 우리 둘이가 가운데 나오게.
그러니까 내가 혼자 들면 이렇게 드는 게 맞지.
어.
아니구나. 내가 이게 여기에 살짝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낫지. 그래, 이, 이게 맞지. 이게 맞지.
니 잘라오는 각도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맞아.
네, 아무튼 이제 저희는 가고 있고요. 은행에 들려야 되고 나 어디?
한전에서 그 다음에 맥도날드 갔다가 인천국제공항으로 가는 동선입니다.
좋습니다.
네.
내가 습관이 있더라고. 내가 계속 이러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할까?
많이도 먹는다, 맞지?
어, 그러니까 포장하러 왔고요. 맥도날드가 없어서 롯데리아로 왔습니다. 자, 전주 비빔 라이스 버거.
이거 뭐라고? 어, 종현이가 별로라는데?
아, 나 먹어봤지?
먹어봤어요?
난 맛있던데.
아, 진, 아 진짜?
지훈이 형이랑 먹었을 때. 난 네가 별로다.
<laughs> 일단은.
<laughs> 아무튼 이거 먹고 저희는 환전은 끝났고요. 이 환율이 새끼예요. <laughs> 돈 왜 번 거야? 여러분, 제가 너무 정신이 없는 관계로 들어오는 길을 못 찍었거든요. 간신히 지금 탑승을 앞두고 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켤 수 있으면 켜보도록 할게요. 아직 초보라 민망해서 못할 수도 있긴 한데 <laughs> 일단 지금 탑승구 앞이고요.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